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 농원입니다. 오늘이 칠월 육일 아, 토요일 이렇게 시간이 나서 어, 서리태 밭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차 순지르기를 하는데 어, 순지르기 하다 보니까 어, 이게 마지막 순지르기가 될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이 순에 지금 아, 요거는 한 거고 콩 꼬투리가 벌써 나오고 있어요. 콩 꼬투리. 아, 여기 보십시오. 이거 요게 콩 꼬투리인데 콩 꼬투리가 나오면 이제 순지르기 안 해도 되는데 지금 어, 오늘 그래도 시간이 됐기 때문에 이제 골라가면서 어, 순지르기를 하겠습니다. 우리 김 여사님도 오늘 어, 쉬는 날이어서 같이 나왔습니다. 어디 해보세요. 커서.
이, 이거 자르면 되죠? 요거 요거.
어, 어디?
예, 요거 요거.
어, 그거 맞아. 맞는데 벌써 저기 꼬투리가 나오는 것 같아.
나는 난 잘 모르겠어. 얘인가 얘인가 얘인가? 얘, 얘, 얘?
어, 아, 어, 그건데 안 되면 여, 여기 잘라도 돼.
얘도 돼? 얘도 돼?
어, 근데 아깝지. 한, 하나가.
아,
그렇지.
얘, 얘, 얘.
아, 그거. 근데 이게 꼬투리거든. 꼬투리. 그래서 지금 뭐 시작을 했으니까 골라가면서 꼬투리 나온 거는 하지 말고.
난 꼬투리가 뭔지 몰라.
<laughs> 콩깍지.
아니, 어떻게 생겼는지 내 안.
어, 이제 거기서 이제 쭉 나오면서 이제 꽃이 피고 그러니까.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어, 칠월 육일. 아, 이게 파종을 좀 일찍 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원래 한 유월 초나 오월 말이나 해야 되는데 제가 해마다 이제 서리 내릴 즈음 되면 불안불안 해가지고 올해는 아주 일찍 했더니 지금 파종하고 오십 일 됐습니다. 오십 일. 오십 일 되었더니 지금 이렇게 벌써 콩 꼬투리가 나오는 거 보니까 오십 일 전에 모든 순지르기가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오월 십오일 날 파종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칠월 오일 벌써 오십 일, 오십일 일, 오십일 일 됐으니까 오십 일 전에는, 음, 모든 순지르기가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일찍 파종해도 안 되고, 원래는 이제 칠월 한 이십 일 정도에 꽃이 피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한 십오 일 더 일찍, 어, 파종을 했더니 유월 일일 날 예전에는 파종했는데 그 오십 일 날짜가 맞는 것 같아요. 유월 일일 날 파종하면 칠월 이십 일 정도에 꼬투리가 나오고, 어, 제가 이제 오월 십오일 날 파종을 했기 때문에, 에, 지금 오십 일 된, 아, 칠월 오일 정도에 이렇게 꼬투리가 나오는 것이, 에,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오십 일 정도 그 전에는 일 차, 이 차 그리고 뭐 마-, 잘 크면은 삼 차까지 이렇게 순지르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순지르기가 되네요.
아직도 모르겠어?
여보.
응. 잠깐.
이렇게 있지?
응? 그건 잎이고.
그러면 얘를 해야 돼? 얘, 얘, 얘?
가서 봐. 어, 지 얘지.
얘를?
얘인데 뭐가 갉아먹었네.
이렇게 자르면 돼?
어, 어, 어.
잠깐만.
그냥 이파리 하나 잘라도, 원래는 이거를 제가 모종에서 순지르기를 한번 했거든요.
벌레 있네?
원래는 여기를 잘라요. 저기 모종에 안 하면 이런 데 뚝 잘라요, 그냥. 근데 이제 좀 아깝기 때문에 해봐.
이 봐봐, 요거? 나봐, 나봐. 이거 봐. 요거 매놓고 얘를 해야 되는 건가?
아니, 그냥 여기서 이걸 그냥 잘라.
그럼 어디? 그냥 잘라? 아니, 아깝다며.
어, 어, 아깝지.
그러니까 하나 더 남길려면 어디, 어디를 잘라야 돼? 얘, 얘, 얘?
응. 근데 그거 자르다 보면 요거도 잘라져, 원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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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그거 자르다 보면 잘.
이런?
그래서 이제 저 모종에서 순지르기를 하고 지금 두 줄기가 올라왔습니다.
잘라면 안 돼.
두 줄기. 그래서 두 개, 두 개만 순지르기 이렇게 합니다.
얘인가? 얘를 손톱으로 딱 끊어줄까?
요걸 끊어주면 옆에 이제 측지들이 쭉 큽니다.
아니, 살려줄 수 있으면 살려줘야지.
어, 그러면 되는데 지금 너무 더디니까.
살릴까 말. 어디도 시간 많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오늘이 어쩌다 보니까 칠월 육일에 마지막 순지르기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콩꼬투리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추비를 하는데, 엔케이 비료를 뭐 일일이 추비하기는 좀 그렇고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제 어, 고추밭에 관주할 때 주는 무레타 비료가 있어요. 무레타 비료. 그래서 그거 농도를 좀 한, 어, 종이컵으로 두 컵 이렇게 물에 녹여 가지고 여기다 치파렐리를 싹 쏴줘요. 그러면은 어, 되고, 또 그리고 이제 또 콩꼬투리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은, 예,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어, 콩, 콩, 저 꽃, 거기서 이제 즙을 빨아먹고 그러면은, 예, 서리태가 막 쭉정이가 생기고 까맣게 되고 막 그렇습니다. 모양이 벌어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방제도 해야 되고, 또 이런 데 보면은 이제 청벌레라든가, 음, 파밤나방 그런 것들이 아주 그냥 이파리를 모기장처럼 만들거든요. 파밤나방 그런 것들이. 그래서 이제 그거 살충제도 해야 되고, 또 저 꼬투리, 저 생장점 그 주위에, 어, 진딧물도 달라붙어요. 그래서 진딧물, 그래서 종합적으로 나중에 방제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 서리태 좀 일찍 파종했더니 오늘이 마지막, 어, 순지르기 날이 되었습니다. 자, 모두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이고, 자 보시죠. 이게 벌써 꼬투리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순지, 이건 순지르기 안 하고 안 나온 것들은 순지르기 합니다. 아유, 여기 순지르기 하다 보니까 벌써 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여기도 피고. 이게 무슨 색깔이지? 보라색? 이, 이 보라색, 이 서리태 가, 검은 콩은 이 보라색 꽃이 피고, 백태는 흰색 꽃이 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정말로 이제 순지르기 안 할 거예요. 아, 장마 기간인데도 간간히 이렇게 해가 납니다. 밤에 비가 오고 낮에 해가 뜨면은 아, 그렇게 큰 피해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늘은 잔뜩 흐렸지만 햇살이 떴습니다.